안녕하세요. 링컨 선생님입니다. 아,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지금은 세 시 조금 넘었는데 지금 잠깐 시간이 나서 짧게 하나 찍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볼일을 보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아 그리고 제가 이제 하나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제 앞으로는 그러니까 결국은 영어 말하기는 또 많이 여러분들이 직접 말을 해보셔야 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일방적으로 말만 계속 하는 것보다는 조금 제가 쉬운 표현 같은 경우는 뭐 좀 어려운 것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하는데 조금 쉬운 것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하는 시간을 제가 잠깐씩 드려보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말을 좀 해보는 시간을 제가 동영상 강의 뭐 이렇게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라도 갖는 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어, 좀 쉬운 일이다 그러면 it's a no-brainer 이런 거고요. 아, 그 다음에 누워서 떡 먹기다 이런 거 할 때 piece of cake 요거 진짜 많이 쓰거든요. 요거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너무 쉬워 그럴 때 piece of cake. 자, 너무 쉬워 그럴 때 piece of cake 요거죠. 그래서 요 표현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건 몰라도 그거라면 해줄 수 있다 그러면 that I can do 요 표현도 꽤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That I can do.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그게 뭔 큰 문제라도 되냐? 요거는 한번 제가 어, 퀴즈로 한번 내볼게요. 퀴즈. 자, 큰, 뭐가, 이게 큰, 뭐가 큰 문제냐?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What's the big deal? What's the big deal? 뭐가 문제입니까? 그럴 땐 What's the deal? What's the deal? 자, 뭐가 큰 문제가 됩니까? 그럴 땐 뭐라 그런다고요? What's the big deal? 네, 뭐가 문제입니까? 그럴 때는 What's the deal? What's the deal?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엉클 션의 줌마 영어 어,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저번에 그거 했었죠? 시간 좀 있으세요? 그럴 때는 뭐라고 한다 그랬죠? Do you have time? 이렇게 한다 그랬죠? 그럼 지금 몇 시에? 그럴 때는 Do you have the time? 그러죠? 다시 한번 시간 있으세요? 꼬시는 거죠. Do you have time? 근데 이럴 때 I'm just wondering 이런 걸 넣어요. 아, 보통 앞에 I'm just wondering, do you have time? 이렇게 시간. 그 다음에 몇 시에 할 때 do you have the time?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애완동물 있으세요? 그럼 뭐라 그러면 좋을까요?
Do you have a pet? Do you have a pet? 그러면 되죠. 예, 갖고 있어요. 그러면 Yes, I have a dog. 그러고 없으면 No, I don't have a pet. No, I don't have a pet. 이렇게 하죠. 음. 그리고 여행 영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까 이제 그 rent bike를 하려고 그랬죠. 한 시간에 얼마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How much is it for per hour? How much is it per hour? How much is it per hour? 이렇게 되는 거죠. How much is it? 이게 얼마예요? 그러니까 How much is it? 그 다음에 한 시간당 per hour 이렇게 하면 좋겠죠. 한 시간에 십 달러예요. It's ten dollars an hour. It's ten dollars an hour. 이야, 굉장히 비싼데요. 안전모가 포함된 가격인가요? Does the price include a helmet? Does the price include a helmet? 그러니까 네, 맞아요. It does. 하지만 팔꿈치와 무릎 보호대를 원하시면 오 달러 추가로 내야 돼요. 야, 이거 완전 완전 이건 너무 비싼데요. But for elbow and knee pads, we charge five dollars extra. 알겠습니다. 두 시간 빌릴 건데요. 팔꿈치와 무릎 보호대도 포함할 거예요. Alright, I rent it for two hours, including elbow and knee pads. 이십오 달러입니다. It will be twenty-five dollars. 여기 있습니다. Here you are. 야, 이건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음, 어찌됐든 음, 그렇습니다. 에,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오늘 보니까 신문에 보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이 코로나 백신을 에, 제대로 확보를 못했다고 뭐 좀 대노해서 화를 냈다 이렇게 나오는데 에, 어찌됐든 빨리 좀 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울트라 러닝 여기서 이제 메타 학습에 대해서 많이 했었잖아요. Meta는 저 너머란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Beyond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메타 학습을 하려면 우리가 목적을 좀 분명하게 해야 되고 그래서 음, 자신만의 메타학습 지도를 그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음, 여기서 하, 그 메타학습은 그랬죠. The prefix meta comes from Greek and means beyond. 이거 이제 저번에 했었잖아요. 그리고 음, 왜 우리가 그것을 배워야 하는지 why try to learn 하고 영어는 English. Why try to learn English를 왜 배우려고 하는가 그걸 분명히 알아야 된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 획득해야 되는지 what to acquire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너 자신에게 왜 그것을 배우기를 원하는지 물어봐야 되는 거죠. It's important to ask yourself why you want to learn. 그러니까 영어를 여러분이 왜 배우는지 스스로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원래 이제 가장 뭐 근원적인 거는 뭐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거겠죠. 그렇지만 좀 에, 약간의 좀 적은 목적으로는 취업을 위해서일 수도 있고, 뭐 대학교를 진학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여행을 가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비즈니스상 필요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에, 그보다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데 구체적인 목표가 더 어떻게 되는지 각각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이제 큰 목표가 소통하는 거고 그 작은 목적이 뭐 대학교에 입학하는 거든지 취업을 하든 거든지, 예, 아니면 뭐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맡던 거든지 그런 이제 작은 목표가 세워지면 이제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근데 계획은 얼마나 세우면 되냐면 내가 총 공부하려는 기간의 십 퍼센트 정도를 잡아서 어떻게 공부하면 가장 효율적인지 그걸 좀 찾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걸 하면 about ten percent of scheduled time spent on exploration before starting the project. 그러니까 요 탐험한다 그럴 때 우리가 이제 탐험하다 동사로 하면 뭐죠?